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일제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요즘 그래핀 관련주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특히 뭐 여기서 보면 덕양산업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거의 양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핀 관련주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오리엔텔 정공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가가 조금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상보, 뭐 아이텍, 그 다음에 크리스탈 신소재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자, 이런 그래핀에 대해서 지금 좋은 소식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뭐 꿈의 소재, 잘 알려진 그래핀 장점을 살려 기존 메타 소재 스마트폰 터치 장갑이라고 했는데 요즘 이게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죠. 지금 뭐 라이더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뭐 택배 기사, 또 이 겨울에 특히 많이 또 장갑을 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특수한 제품, 이 그래핀이 있죠. 터치폰 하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 체온으로 무엇을 측정하는 거죠. 이 폰이. 이 폰 안에 액정이 거의 한 8개에서 9개 정도의 이 수많은 이 막들이 있다고요. 그거를 요 장갑에 그래핀을 활용한 어떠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관련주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좋은 호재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 덕양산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총이 3,361억 정도가 돼요. 이렇게 주가가 좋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그래핀의 관련주인 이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래핀의 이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제지업종 자체는 지금 상당히 안 좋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막 기업 분석을 한번 봐도 재무제표를 좀 봤는데 이게 지금 뭐 245억 정도 1분기에, 그럼 올해 한 500억 정도, 한 1000억 정도의 매출액이 나온다. 그리고 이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25억 정도. 이렇게 되면 또 한 4분기까지 더하기 해도 한 100억 정도의 손실이 나오고 있다. 매년 100억 정도 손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영업이익 또한 35억 정도 적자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재무제표가 좀 좋아져야 되거든요. 여기 어떠한 영업이익이 한 4억 정도가 나와도 계속 이런 빨간색이 나오면 안 된다고 지금. 근데 지금 재무제표는 상당히 안 좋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제지업종 하나만 봤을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네요. 자, 이게 즉 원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자, 이게 뭐 원자재 가격이 상당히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게 종이업종이나 이 제재값들이 지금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니까 지금 사모펀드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이 고통 속에 지금 진퇴양난에 빠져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면은 이 국일제지 예상대로 인가전, 뭐 M&A 추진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지금 한 5월 23일 뉴스인데 이게 더 벨에서 나왔네요, 뉴스가. 자, 국일제지가 인가전 M&A를 추진한다. 법정 관리를 신청했을 때부터 예상됐던 부분이다. 국일제지의 재무 상태는 어느 법정 관리 신청 기업과는 다르게 순자산 인 상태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신규 자금 유입이 이루어지면 빠르게 정상 기업으로 복귀가 가능하다. 채권단은 물론 주요 주주들도 이미 M&A에 무게를 두고 준비를 해왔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이 M&A가 지금 국일제지가 좀 호재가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 자회사 지분 100%를 갖고 있는 국일 그래핀을 갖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좋은 그래핀 자체는 호재가 많아요, 지금. 그리고 이미 우리나라가 새로운 먹거리를 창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어떠한 제품들이 일본에 아직까지는 그 역사를 우리가 좀 따라가기 힘들거든요. 뭐 반도체 하면은 일본이 역사가 상당히 길죠. 뭐 최소한 50년 정도 되고 우리나라는 한 30년 정도 되는데, 그런 영세 업체들, 뭐 중견 업체들의 이 기술력이 바로 우리나라의 국일제지에 어떠한 이 특수한 기술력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해서 지금 각 지자체에서 이 그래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 어떠한 지역에는 뭐 그래핀에 무엇을 하냐면 이런 것들이 나오죠. 뭐 그래핀, 뭐 덕양산업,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뉴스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지금 어떤 뉴스들도 나오면 포항시 미래 신성장 산업 그래핀 밸리라고 나왔는데, 야, 또 어떤 지역을 그냥 그래핀 지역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뭐 삼성전자 하면은 역시 뭐 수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평택하면 뭐 삼성전자다 이런 식으로 어떤 지역 하면은 그 지역의 그래핀이다 이런 좋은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일제지가 거래가 정지는 당했지만은 앞으로 지금 좀 좋은 호재가 좀 나와줬으면은 좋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 자산이 한 1,300억 정도 돼요. 그리고 매출이 한 1년 정도 따지면 한 1,000억 정도 되죠. 근데 이 적자가 좀 심하다. 한 1년에 한 100억 정도 적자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 기업을 지금 인수를 해야 되는데 이 적자가 금방 나타날 것 같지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건 없어요. 지금 어떤 거냐면 국일 그래핀이 빨리 어떤 제품이라도 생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작은 것이라도 생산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런 장갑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런 장갑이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원 정도 한다고 해요. 근데 뭐 판매되는 금액이나 뭐 여러 가지로 따지지만 일단 장갑 하나에 1,000원이라고 했을 때 여기 손끝에 들어가는 이 그래핀 제품 하나만 해도 최소 이 장갑이 한 5,000원이라거든요. 그럼 여기에 나오는 요 들어간 이 그래핀 제품만 해도 최소한 어느 정도 이 매출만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1년에 한 30억 정도만 매출만 이루어져도 국일 그래핀이 상장하거나 아니면은 누군가는 인수하기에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가 이 제지 업종에서도 지금 굉장히 뭐 사모펀드 쪽이나 또 헤지펀드 쪽, 미국 쪽에서도 굉장히 기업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막상 적자는 나타나고 있지 않다. 지금 그만큼 제지 업종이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그만큼 지금 뭐 IT나 이 컴퓨터 보급률로 인해서 제지 업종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이 국일 제지 같은 게 이 장점이 뭐냐면은 그래도 호재가 많이 있어요. 또 어떠한 호재들이 있냐면은 용인시 쪽에 또 여러 가지 350조 정도 투자해서 뭐 반도체 밸리를 만들겠다. 그 다음에 또 국일 그래핀을 또 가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 매출액도 특수한 종이거든요. 껌에 들어가는 뭐 은박지부터 시작해갖고 담배 필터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특수한 이 제지를 만들고 있는 국일 제지거든요. 이게 지금 한 역사가 40년 정도 돼요. 근데 지금 여기가 약간 운때가 안 맞아서 그렇지 뭔가 살 수 있는 그 틈바구니를 지금 만들어줘야 돼요. 어떤 그 틈새를 공략을 해서 기업이 살 수 있는 그 지금 적자가 나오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 적자가 나오는 자체가 굉장히 지금 뭐 이 데미지가 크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감사의견은 불확실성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뭐 크게 뉴스는 아직 안 나오고 있고 아직까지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 지금 한 두 달 정도 됐네요. 4, 5, 6, 한 달수 한 3개월째 지금 가고 있거든요. 자, 이 제품 중에는 박엽지가 한 41% 정도, 크라프트가 36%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국일 제지가 빨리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는 물론 M&A도 중요하지만은 이 제지업종이 에서 뭔가 돌파구를 찾아야 돼요. 여기서 어떤 틈새 시장을 찾고 그 다음에 뭐 국일 그래핀도 있고 이쪽에도 빨리 매출을 형성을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자, 이게 지금 진퇴양난에 빠졌는데 이거를 어떻게 극복하냐, 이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거는 지금 없어요. 그리고 또 지금 다른 뭐 크리스탈 신소재처럼 한번 지금 이 상장만 되면 이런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지금 1,000원이 거의 뭐 4,500원까지 갔었죠. 자, 그리고 3,000원이 한 10,000원 정도 올라갔네요.
이게 다 그래핀 때문에 이 올라가는 효과거든요. 사실 이 나비들이 이렇게 계속 날잖아요. 이렇게 나비들이 나비 효과가 나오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이때 한번 뭔가 국일제지가 빨리 거래가 됐으면 좋은데 좋은 타이밍에 바로 거래가 정지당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안 좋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일단 가오가 중요하니까 가오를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자, 오늘은 국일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